돈. 역시 돈이 최고입니다. 남편의 기를 죽이는 것도 살리는 것도 결국 돈이었습니다. 300만 원짜리 장난감 하나에 저렇게 꼬리를 흔드는 남자를 보며 나는 묘한 정복감을 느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권위는 통장 잔고에서 나옵니다. 나는 오늘부로 이 집의 진정한 주인이 되었습니다. 미래를 당겨 쓰는 시간 여행.
손님, 이 가방은 웨이팅만 6개월인데 마침 딱 하나 입고됐습니다. 가격은 800만 원이고요.
좀 무겁나? 그래도 색깔이 돈 들어오는 색이네. 주세요. 아, 할부 말고 일시불이요.
네, 알겠습니다. 사모님 안목이 탁월하시네요.
사모님. 그 호칭이 현정의 고막을 간지럽혔습니다. 어차피 며칠 뒤면 코인 수익이 1억을 돌파할 것입니다. 카드값 800만 원? 그건 껌값입니다. 현정은 사이버머니를 담보로 현실의 재화를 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소비가 아니었습니다. 미래의 수익을 미리 당겨 쓰는 시간 여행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간과하고 있었습니다. 코인은 팔아서 내 통장에 현금이 들어오기 전까진 그저 데이터 조각에 불과하다는 사실을요.